오늘도 취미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취미하세요.
제가 오늘 만들 거는요, 시들지 않는 꽃 리스 만들기입니다. 옆에는 오늘의 주인공 바로 데코드지윤 작가님입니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럼 바로 체험을 시작해 볼까요?
이 틀을 이용해서 와이어로 해서 감아 나가면서 만들 거고, 여기서 이제 시작을 하는데 고정을 한번 시켜요.
네. 네.
오른손 잡이시면 이렇게 잡고 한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으로 감으시면 되거든요.
네.
이렇게 동여 매는 느낌으로 다음 번치를 올리고 또 동여 매시는 거예요.
올리고 이렇게 그냥 맸더니 벌써 예쁜 거 보이시죠, 여러분?
<laughs>
이거 그냥 돌리기만 하면 되는 거여서 똥손, 금손 여기에는 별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쵸. 드라이 플라워를 예쁘게 만드시려면 일단은 유칼립투스 사고 안개꽃, 그리고 스타티스, 자나 장미 이 정도 사시면 되고, 그런 게 말리면 이뻐요. 그러니까 끝을 낼 때는 이 지금 조금 남은 철사하고 그 옆에 있는 다른 거랑 한번 트위스트, 그래야지 안 풀리잖아요.
묶어요? 예뻐. 여러분 예쁘죠?
진짜 예뻐요. 되게 생각보다 잘하시네.
잘 만들었죠? 꽃꽂이 어려워하는 남자분들도 걱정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거 남자분들이 여자친구 해서 선물해주면 여자친구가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좋아하죠.
얼마나. 나 내 남자친구가 이런 거 해줬으면 좋겠다.
<laughs>
혹시 보고 있나? <laughs>
이렇게 리본을 묶어서 걸 때는 이렇게 걸어도 되고, 자기 마음이에요.
오.
그리고 리본을 약간 다른 모양으로 해서 이렇게 내려도 되고. 네.
리스를 직접 만들어봤는데 너무 쉬워요. 집들이 선물로 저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소중한 친구들에게 이렇게 선물을 해보는 거는 또 어떨까요? 솜씨당 어플에서 데코드지윤 작가님을 검색해주세요. 그러면은 작가님의 또 다른 클래스들이 많이 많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솜씨당 어플에서는요, 이뿐만 아니라 더 다양한 클래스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취미하세요.
취미하세요.
안녕!